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7월 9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거실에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세계 여러 명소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영국의 런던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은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런던 브릿지도 나오고 다음은 베니스로 나오네요. 오늘의 기타는 아니고 거실에 나와져 있는 기타는 비시리치 건슬링거 모델 프란체스카 스티커 붙어 있고요. 역시 태권브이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JH 제프 하네만 모델이죠. 이글인레이 플로이드 로즈 타입입니다. 예전에 올린 버전이 있고요. 자, 오늘의 날씨는 이제 6월 말부터 장마가 시작됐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도 또 계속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하늘은 조금 구름이 많이 껴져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날씨 너무 덥지 않고 해서 좋아합니다. 자, 시야 거리도 꽤 좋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기타는 무엇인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하드 케이스, ESP 플라이트 케이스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 중에 하나죠. 중량감도 있고 무게감도 있고 또 특히 뽀대가 좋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모델은 ESP 오이자, 위지 그래픽이라고도 하는 오이자 모델이고요. 자, 이 모델은 직접적으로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말씀드릴 게 있다고 하면은 공식 ESP에서 발매한 모델이 아닌 레플레카, 그러니까 fake 모델이죠. Fake 모델입니다. 제가 이 모델을 살 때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워낙 이 뽑기도 좀 심하고 상황에 따라 만드는 회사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신중을 했었었는데 그래도 의외로 뽑기가 잘 된 기타여서 마음에 듭니다. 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 body는 전형적인 오이자 위지라고 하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분신사바 같은 그런 그래픽 디자인이고요. 실제로 98년도에 몇 번 이렇게 출시됐다가 아마 이제 그래픽 저작권 때문에 아마 이제 생산이 중단된 걸로 알고 있고, 지금은 에디션 모델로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bridge는 Floyd Rose Special이 달려져 있고요. 실제로는 더 저가형 모델이 달려져 있었는데 제가 bridge를 좀 교체를 했습니다. Body는 뭐 오리지널 alder body인데 아마 이렇게 basswood body나 이제 그런 것들이 예상이 되고요. 픽업은 원래 EMG 81이지만은 뭐 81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건전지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Ebony, 지판은 ebony로 나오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위지 모델의 가장 핵심적인 해와 달, 해와 별 그래픽의 그 inlay가 인상적이고 reverse headstock이 있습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나중에 이제 오리지널 오이자하고 이제 비교를 해드릴 텐데요. 거의 뭐 매우 흡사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런 fake 모델이 하나 있었는데 헤드 모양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거는 실제 ESP 오이자 모델하고도 거의 흡사할 정도로 정말로 잘 뽑기가, 전 사실 그런 거 잘 신경 안 썼었는데 뽑기가 정말로 잘 된 모델이라고 스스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위지 그래픽, 그 다음에 two volume one tone. 이 ESP weather check는 이제 오리지널 ESP 위지 그래픽 검정색 모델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마감이 사실 뭐 이렇게 썩 뭐 훌륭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전체적으로도 울림도 나쁘지도 않고 꽤 만족스러운 모델인 것 같습니다. 뒷면을 좀 볼까요? 뒷면이 조금 이제 다른 부분들이 좀 볼 수 있겠죠. 제 기억으로는 그래픽이 아니란다. 그 9V짜리 active가 아닌 커스텀 샵 마크가 있지만은 fake라는 거. 에디션 모델은 09년도에 나온 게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ESP 에디션 레플레카 모델 화이트 오이자, 오리지널로 치면은 아마 이미 벌써 10,000달러, 15,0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은 거의 한 2천만 원을 육박하는 금액으로 벌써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 현실적으로 구매한다는 거는 정말로 정말로 쉽지 않은 사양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이자 그래픽, 화이트 오이자에 대한 리플레카 모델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 이후에 기회가 되면은 블랙 오리지널 모델과 fake 모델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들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